환자분 어디 있죠? 라식 수술 들어갈게요. 가만히 계세요. 움직이면 다쳐요. 수술 끝! 오늘은 우리의 친구 오멘 생일입니다. 깜짝 놀래켜줘야지. 생일빵 준비 완료. 저기 보이시나요? 오늘의 주인공.
잡았다.
체임버야, 너 저번에 빌려간 닌텐도 언제 줄 거야? 어? 야, 야, 씨, 진짜 넌 안 되겠다. 오늘 교육 좀 받자. 넌 죽는 게 맞겠지? 2대1이지만 괜찮습니다. 미세먼지 준비 완료. 느리네? 여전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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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요동봇 준비.
너무 쉽게 이겼죠?
좋아, 가자.
어우, 너무 무섭잖아. 내가 더 무섭지? 1대1에서는 심리전이 중요합니다. 오른쪽? 오딘으로 죽다니, 멍청한 녀석. 들어와라, 들어와라. 잘 가고. 이야, 위험했다. 연막으로 눈을 가려주고 내 눈도 가려지고 줄넘기 잡고 기차 출발합니다. 오른쪽 없고 왼쪽 없고 여기 있네. 오늘도 난 평화를 지켰다. 자, 1번 훈련병부터 낙하를 준비합니다. 좋았어. 다음 사람 어디 갔지? 여기 짱 박혀있네.
시도는 좋았어.
달려갑니다. 미사일 발사. 죽어 그냥. 어? 나한테 피해망상을? 어? 난 나뭇잎 마을의 호카게가 될 거야. 그러려면 적을 죽여야지. 한 명 처리했고 다시 침착하게. 치도리! 좋아. 남은 적들만 처리하면 난 호카게가 될 수 있어. 나선 수리감! 호카게 실패. 로켓 배송 준비 완료. 어둠 파워 써주고. 자, 텔로 위치 에너지 높은 곳으로 갑니다. 어? 뭐야 이거? 아주 쉽게 잡았죠? 자, 이제 텔로 빠져주면 어? 출발.
야, 제트 있었다.
제트? 제트? 어디 있니? 없는 것 같은데? 뭐야 얘! 하지만 내가 더 빨랐죠? 여기 숨어 있어야지. 어!
스파이크 쪽, 스파이크 쪽. 나이스.
잘 버텼지? 자, 얘들아, 준비한 대로 하자. 손이 미끄러졌다.
죽어. 스파이크를 설치하겠다. 연막으로 각 지워주고. 나 빼고 다 죽다니. 잘 가고.
한 명 남았습니다.
고도의 심리전. 하지만 내가 한수위다. 여기에 페이크 연막 쳐주고. 거기 아닌데.
나이스.
히히. 폭탄 날라오니까 나가지 말고. 자, 내가 날라온다 했지? 내가 먼저 갈게. 내가 이제 나올 거야. 나오면은 봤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섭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위치는 걸렸지만 절대 불리하지 않습니다. 시간만 끌면은 무조건 이깁니다. 내려왔다. 사이퍼는 내 위치를 모르는 것 같으니까 천천히. 지금이니? 야, 좋았다. 이렇게 텔로 또 살아남으면은 죽었네.
A 지점 적 발견.
텔레포트 준비 완료.
한 명 남았습니다.
DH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아깝다. 하지만 텔 써서 딜이 어? 목질을 안 한 미친 개가 지금 달려오고 있습니다.
조심해라. 괴물 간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피해주고. 어딨죠? 주인 어딨죠? 죽는 게 맞겠죠?
에이.
어, A인데?
H는 나밖에 없는데.
레이나님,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숨어 있어야겠다.
어, 세지 주.
짜잔.
헤헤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잠깐만, 요로까지 같이, 요로까지 같이.
여기 여기.
개피 개피. 그 누구? 사이퍼 개피.
좋았고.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서워요. 얘 돌릴 수도 있어요.
절대 안 돌린다.
죽어 그냥.
오, 깜짝아.
좋았어. 다음은
아이고.
아, 까비.
아, 왜 저기 있어. 말도 와, 진짜 더럽게 한다 정말.
오멘이 발소리 들려요? 들리나 보네.
아니.
사냥 시작. 늑대가 당했다.
여기 있었구나.
맨 날린다. 시야 차단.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내가 해체할게. 나 봐줘. 봐줘, 봐줘. CT.
재장전 중.
Nice. 너무 좋았다.
와, 죽을 뻔했다.
개꿀.
와, 큰일 났다. 다 돌아왔네.
잘 가라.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몰래 들어가야지.
말투. 아까 클로브 여기 있던데?
여긴 것 같아. 아, 피가 없다. 뒤져!
한 명 남았습니다.
오른쪽에 있는데?
에이씨, 망했네, 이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까비.
내가 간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시야를 날 치료해줘.
개피 개피 개피. 아, 이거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연설하네 이걸.
재장전.
에이, 실력.
클로브, 이따가. 좋아, 이제 죽여볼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날려놓고.
저지 장애인인 오멘.
저지로만 20kill 달성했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오호.
느리네?
철컹철컹.
재미있었어? 이제
자, 승리를 만끽하러 가볼까?
처치.
앞이 안 보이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제 수고했다.
야, 좋았다. 고생했다, 얘들아.
지지.
끝나고 친추 받아라. 세이지 끝나고 친추 받아.
오늘도 평화를 지켰습니다.
세이지야, 지고 가자.
수비팀 승리.
승리!
자, 경기가 끝났고 다들 수고했어.
좋은 사랑하세요.